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열 시 구 분, 어, 현재까지 칠십 점 팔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오 분, 총 십오 회 구만 사천 원. 이제 새벽 한 시 되었고요. 여섯 시간 십칠 분, 이제 딱 절반 달려왔습니다. 이십 회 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이제 네 시 이십오 분이고요. 아홉 시간 사십 분, 이십팔, 이십일만 구천구백칠십 원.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 구 분이고요. 열두 시간 이십육 분. 오늘 평일이었지만, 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늘은 팔월 사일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삼 분입니다. 자, 일단 누적 정보 리셋을 하고요. 영업 정보는 리셋되어 있고, 오늘 하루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근을 먼저 하고요. 아, 요거 방향제도 참 시켜야 되는데, 방향제 일단 시켜야겠다. 저는 쿠팡에서 사거든요. 쿠팡에서 제가 쓰는 게 요겁니다. 어? 일단 콜이 들어왔고요. <laughs> 자, 좀 이따가 요 방향제는 시키는 걸로 하고, 일단 첫 콜을 받았으니까 손님 모시러 가보겠습니다. 이제 오늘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되었으니까 이번 주 또 화이팅해서 한번 달려봐야죠. 어, 평일이기 때문에 뭐 손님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고, 그냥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정해진 시간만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야옹이 멍멍이 본점이요. 네. 내비대로 가드릴게요. 네, 여기는 청주 율량동이고요. 방향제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쿠팡에 들어가서 페브리즈 이렇게 검색을 하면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가 나와요. 제가 쓰는 게 이거거든요. 어, 페브리즈 차량용 방향제 여섯 개, 맑은 하늘 바람향. 이름이 좀 특이해요. 맑은 하늘 바람향인데, 어, 지금 사십오 퍼센트 할인 중입니다. <laughs> 이럴 때 빨리 사야 돼요. 이게 여섯 개가 만 칠천구백 원이니까 이렇게 세일할 때 바로 사놓습니다. 이 방향제 쓰고 차 냄새가 좋다는 말을, 어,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페브리즈 이 차량용 방향제 이렇게 생겼거든요. 조그만해요. 이렇게 생겨서 그냥 요 뒤에 고리를 딸깍 이렇게 열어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죠? 오픈 딱 해가지고 이렇게 송풍구에 딱 꼽으면 끝인데, 이게 오래 안 가요. 한 일주일에서 보름 그 정도 가거든요. 그래서 더 좋습니다. <laughs> 왜냐면 보름마다 새 거를 쓸 수 있어요. 그 새 거 이렇게 딱 개봉할 때 그 쾌감이 있잖아요. 그, 아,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그 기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름에 한 번씩 요 새 거 쓰는 맛이 있어요. 근데 여섯 개가 만 칠천 원 정도였으니까 요거 하나당 삼천 원이 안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에 뭐 두 개 쓴다고 해도 육천 원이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오래 지나도 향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쓴 거는 이쪽 옆에 이렇게 옆에다가 또 꼽아 놓고, 또 새 거는 여기 가운데 꼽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율량동인데, 어, 율량 삼 지구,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청주에서 가장 핫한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보시면 이 세븐일레븐 앞에 이쪽이 택시가 줄대기하는 장소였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 한쪽 차선을 막고 택시가 대기를 하게 되면 이 교통이 완전히 정체가 되고 막혀버리기 때문에 시에서 이렇게 이제 주차 못하도록 가운데, 어, 차단봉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 택시들이 줄대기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차 위반 단속 카메라를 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여기 오래 서 있으면 안 되거든요. 어, 이렇게 주차 위반 카메라 설치하고 저기 가운데 이렇게 차단봉을 설치해서 택시들이 대기를 못하게 하니까 이쪽의 교통 흐름은 상당히 좋아졌어요. 그런데, 어, 택시를 타는 문화가 이제 여기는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저쪽, 저도 일단 이동을 할게요. 여기 너무 오래 서 있으면 안 되니까. 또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어디지? <laughs> 잠시만요. 일단 뚝방 쪽으로 나가야 되네요. 그러니까 저도 전에는 이제 여기 오면 여기 아니면 저 뒤쪽에 줄대기해서 이렇게 손님 모시고 거의 줄대기로 타시는 손님들이 구십 퍼센트였다고 한다면, 지금은 이제 여기 택시들이 대기를 안 하기 때문에 거의 콜을 부르시거나 이렇게 배회하는 차를 잡아서 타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많은 게 아니라 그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 청주 분들만 물론 해당이 되시지만 우리 청주 택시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형님들은 밤 열두 시 넘으시면 무조건 삼지구 와서 <laughs> 배회하세요. 어, 그러면 콜이 들어오거나 길에서 손님이 택시를 잡거나 하는 상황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예전보다 오히려 영업하기가 전 좀 수월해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륜당이요. 예.
어, 저 앞에서 좀 세워주시겠어요?
네.
네, 여기서 세워주세요.
여기 세워드릴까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완료되었습니다.
세 번째 운행까지 잘 마쳤습니다. <laughs> 지금 뭐 차 막히고 퇴근 시간이라 이쪽 동네에서 지금 계속 기본요금 거리 이동하고 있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laughs> 차 막히는 곳으로 안 나가고 그냥 이럴 때는 여기 한 곳에서 뺑뺑 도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아주 그냥 기대가 됩니다. <laughs> 택시는 재밌어요. <laughs> 이게 잘 맞는 거죠, 저한테. 저는 처음에 택시 시작하고 우리 형님들이 그래, 너 처음엔 다 재밌지, 그래 일 년만 해봐 <laughs> 이러시더라고요. 근데 원래 전 처음부터 목표가 일 년이었어요. 도대체 이 택시라는 일이 뭔지 어떤 건지, 그래 이 악물고 일 년만 일단 해보자. <laughs> 저는 처음부터 그런 마음이었기 때문에, 와, 지금 벌써 근데 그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제 업무폰 뒷번호가 일일일팔이잖아요. 그게 십일월 십팔일 제가 처음 택시회사에 입사한 날이에요. 그러면서 제 유튜브 채널 인생후반전을 만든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일일팔입니다. <laughs> 십일월 십팔일. 그래서 저는 올해 십일월 십팔일이 되면 딱 일 년이에요. 시간 진짜 빠르죠. 지금 시간은 이제 열 시 구 분 되었고요. 이제 할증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현재까지 칠십 점 팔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오 분 영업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중에 거의 삼분의 일 정도 지나갔고요. 지금까지 총 십오 회 영업을 했고, 어, 구만 사천 원 <laughs> 했습니다. 어, 좀 바빴어요. 오늘 평일이었는데도 콜이 좀 끊기지 않고 계속 연결 연결해서 바쁘게 좀 다녔고요. 어, 세 시간 반 동안 열다섯 개니까 사, 삼, 십이, 거의 시간당 네 개 정도 지금 콜 수행을 한 거죠. 평일인데도 조금 바쁜 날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죠. <laughs> 지금부터 네 시까지 요 할증 시간이 어떻게 보면 진짜 본 게임인데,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오늘 콜이 좀 잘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요. 지금 열다섯 번 수행했고 이게 이제 열여섯 번째 콜인데 오늘 두 개밖에 안 튕겼습니다. <laughs> 두 개면 조금 튕긴 거예요. 요새 콜 잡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시간은 이제 새벽 한 시 되었고요. 현재까지 백이십칠 킬로미터 여섯 시간 십칠 분, 이제 딱 절반 달려왔습니다. 아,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여기 바로 옆에서 떡볶이 한 그릇 뚝딱 해치웠습니다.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잠깐 쉰 것 같아요. 어, 현재 중간 스코어는, 어, 딱 이십 회, 매출은, 어, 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어, 딱 절반, 열두 시간 중에 여섯 시간 영업했는데, 어, 평일치고는 잘 됐어요. 그쵸? 이 정도면 요 근래에 가장 잘 된 날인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이상하게 일이 좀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콜도 잘 들어오고. 어, 일단 출근 먼저 하겠습니다. 어, 배도 부르고, 어, 컨디션도 지금 아주 좋습니다. 남은 여섯 시간도 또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화이팅! 네, 지금 시간은 두 시 삼십육 분이고요. 여기 풍경이 익숙하시죠? <laughs> 저희 집 앞입니다. 아니, 일을 하다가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마침 집 근처라, 어, 집으로 그냥 막 달려왔습니다. 어, 화장실 갔다가, 어, 잠깐 쉬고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까먹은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급동이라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이제 출근을 할 거고요. 어, 일단 지금 시간엔 저희 집 쪽에 콜이 나올 때가 아니기 때문에 시내 쪽으로 가면서 영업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급동 얘기가 나와가지고 생각난 건데, 제가 어제 쇼츠 중에 그 이 소나타 엣지 시동 걸린 채로 문 잠그기 그거를 쇼츠로 <laughs> 만들었거든요. 근데 거기 제가 제목 그 타이틀 밑에 부제목으로 어, 급동 마려울 때 꿀팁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이 그 영상의 핵심은 시동을 건 채로 문을 잠그는 게 핵심인데 그 급동에 꽂히셔가지고 야, 그러는 동안 똥 싸겠다 막 이런 <laughs> 댓글들이 엄청 달리는 겁니다. 야, 급해 죽겠는데 그거 언제 하고 있냐, 그냥 빨리 시동 끄고 가는 게 낫지 막 이렇게. 아니 근데 여러분, 그 영상의 핵심은, 아니, 급동이 핵심이 아닙니다. 시동을 건 채로 문을 잠글 수 있다는 게 핵심인 거예요.
아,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분들은 왜 시동을 건 채로 문을 잠가야 되냐 이런 생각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하루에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차에서 생활하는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 차에서 뭐 내릴 때마다 시동을 껐다 켰다 이렇게 할 상황이 아닐 수도 있고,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시동이 걸린 채 잠깐 일을 볼 수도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유용하게 쓰시라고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거고, <laughs> 근데 또 그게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 있긴 있을 수 있죠. 뭐 일반적으로 승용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뭐 굳이 시동 건 채로 문을 잠글 일이 없을 수도 있고, 또 뭐 요즘 차들은 시동 걸려 있어도 밖에서 이거 스마트키로 문 잠기는 차들도 많으니까 좀 이해가 안 되시는 영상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누군가에게는 <laughs> 유용하게 쓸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또 이렇게 시동을 걸고 문을 잠그고 일을 보는 게 뭐 아주 잠깐이지만, 어, 환경오염의 주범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또 해주셨는데, 요즘 차들은 매연이 안 나오죠. 매연이 영입니다. 검사 받으러 가시면 이런 엘피지나 휘발유 차는 당연히 매연이 안 나오고, 심지어 경유차도 매연이 영으로 나와요. 그 디피에프라고 하는 매연 저감 장치가 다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처럼 차 시동을 걸어놨다 그래서 이게 환경오염에 큰 영향을 주고 이러진 않더라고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지구 그 오존층 파괴, <laughs> 그 환경오염의 가장 주범이 여러분 누군지 아세요? 이거 들으시면은 이해 안 되실 건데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소라고 합니다. 소. 음매하는 그 한우, 우리가 먹는 소. <laughs> 그래서 아니 소가 왜 환경오염의 주범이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지구상에 사는 그 소들이 끼는 방귀가 장난이 아니래요. <laughs> 그 소들의 그 방귀로 인해서 파괴되는 오존층이 가장 심각하다고 합니다. 아, 모르겠어요. 저도 이거 뇌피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저도 유튜브인가 어디 인터넷에서 봤습니다. <laughs> 좀 이해 안 되죠? 자, 이제 그만 떠들고 또 일에 또 집중해 보겠습니다. 어, 현재 여덟 시간 정도 영업을 했는데요. 아, 이 중에 한 1시간 정도는 뭐 떡볶이 먹고, 아, 제가 그러고 보니까 떡볶이를 먹어서 지금 장 트러블이 또 생긴 것 같아요. 떡볶이가 좀 매웠거든요. 그래서 떡볶이 먹고 화장실 갔다가 집에서 잠깐 쉬고 나온 시간이 있어서 한 1시간 정도는 삭제된 것 같고요. 어, 남은 네 시간 정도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이제 네 시 이십오 분이고요. 현재까지 백팔십칠 킬로미터 아홉 시간 사십 분 영업했습니다. 어, 현재 스코어는, 어, 이십팔 회 영업에 이십일만 구천구백칠십 원 <laughs> 했습니다. 이십이만 원 정도 되네요. 아, 이제 근무 종료까지, 어, 두 시간 한 이십 분 요 정도 남았는데요. 와, 여기 엄청난 지금 위기가 왔습니다. 지금 여기가 용암동이에요. 저희 집 근처. <laughs> 여러분, 이때 엄청 고민되는 거 아시죠? 한 아홉 시간 넘어서 한 열 시간 정도 이렇게 근무하고 있을 때 이 집 근처에 오면 이제 막 고민이 됩니다. <laughs> 지금 마침 또 할증 시간도 끝났잖아요. 네 시 이십오 분이니까. 그래서 손님도 없는 시간이고 할증도 끝났고, 그런데 마침 집 근처에 왔어요. <laughs> 이러면 이제 엄청 고민이 됩니다. 아, 그냥 오늘 들어가서 좀 일찍 쉬고 내일 일찍 나올까? <laughs> 이거 무한반복이죠. 그런데 내일 되면 일찍 안 나오죠. 백 퍼센트. <laughs> 나오던 시간에 나오죠. 일찍 나오려고 하다가도 아, 아유, 지금 나가봐야 뭐 손님 없는 시간인데 뭐 <laughs> 이러면서 또 안 나옵니다. 이 계속 자기하고 타협하는 거예요. 무한반복. 아, 그래서 이 위기를 잘 넘겨야 됩니다. 지금 이제 콜도 없고 손님도 없을 시간이기 때문에 아, 집으로 갈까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뭐 두 시간 이십 분 시간 금방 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마저 다 채우고 들어가느냐 아니면 지금 그냥 들어가느냐, 이 차이가 오늘 하루를 놓고 보면 별거 아닌데 이게 한 달 뒤에는 엄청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 한 시간 더 근무하고 안 하고의 그 차이가 한 달 뒤에 얼마나 크게 벌어지는지 그건 아마 너무 잘 아실 거란 생각이 들고, 근데 뭐 지금 두 시간 반이면 <laughs> 말이 안 되죠. <laughs> 지금 집 근처 왔다고 나랑 타협하고 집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망하는 거예요. 사실 이 운전이 본인에게, 어? 와, 놓쳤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시간에는 이거 하고 있어야 돼요. 콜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뭐 이거는 사람마다 개개인의 성향이기 때문에 운전이 잘 맞으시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운전하는 이 일이 어, 어떤 밖에서 다른 일을 뭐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수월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이건 사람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아마 요걸 안 해보신 분들은 와, 운전 열 시간, 열두 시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생각되실 수 있으시지만, 또 반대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와, 책상에 앉아서 여덟 시간, 열 시간을 어떻게 버티지? <laughs> 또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와, 한 자리에서 어떻게 여덟 시간, 열 시간을 일을 하지? <laughs> 이런 생각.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일이 쉽다 어렵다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나에게 잘 맞는다 안 맞는다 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 보면 아, 이 택시를 해보고 싶은데 아, 고민된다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일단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걸 해봐야지 이 일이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알 수 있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해봤는데 나랑 안 맞으면 다른 일을 찾으면 될 거고, 나에게 맞는 일을. 근데 해보지 않고 다른 일을 찾았는데 그 일이 안 맞으면 또 고민될 거란 말이에요. 아, 택시를 해볼 걸 그랬나? 이 생각이 무한반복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누구 다른 사람의 이야기만 듣고 아, 내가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렇게 판단하시지 말고 그냥 직접 해보시면 또 혹시 모릅니다. 이 택시라는 직업이 나에게 또 천직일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누군가에게는 정말 쉽고 재밌는 일이 또 누군가에게는 단 하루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힘든 일일 수도 있고, 그거는 해보기 전까지는 모른다. <laughs> 아, 근데 아까 그 콜 놓친 거 너무 아깝네. <laughs> 아, 지금 어디 콜 뜰 데도 없는데. 아, 여기 바로 옆에 저희 집이거든요. 아, 그냥 들어갔다 내일 일찍 나올까? <laughs> 네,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침 일곱 시 구 분이고요. 어, 오늘 최종 누적 정보는 이백사십오 킬로미터, 열두 시간 이십육 분 영업했습니다. 삼십칠 회 영업에 이십칠만 원입니다. <laughs> 오늘 평일이었지만, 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야간 근무를 하고 이렇게 날이 밝고 나서 퇴근하면 막 굉장히 눈도 부시고 피로감도 굉장히 많이 몰려오고 그랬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두울 때 근무를 하다가 새벽 시간을 지나서 이제 해가 이렇게 떠오르는 시간이 있거든요. 주변이 이제 점점 밝아지면서 해가 싹 떠오르는 그 모습을 보면 약간 뭔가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그때만의 그 몽환적인 그 분위기가 있어요. 아침을 맞이하는. 그래서 어, 뭔가 기분도 좋고 오히려 뭔가 좀 에너지를 받는 느낌. <laughs> 그래서 이제는 어, 이렇게 날이 밝고 퇴근을 해도 그렇게 피곤하지 않아요. 계속 이 패턴으로 근무를 했더니 이제 여기에 조금 적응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아, 오늘도 이렇게 해서 무사히 영업을 잘 마쳤고요. 우리 가족분들도 오늘 하루 수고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업 끝.